아, 지금 수급이 매도죠. 어, 매도니까 요 직전 고점 지금 매도존을 주고 있습니다. 자, 직전 고점을 보고 선물 매도, 콜 매도로 진입을 하겠습니다. 아, 우리 그 직전 그 매수존에서 많이 올라오죠. 자, 여기서는 이제 매도입니다. 매도. 예, 매도로 진입이 되었습니다. 자, 수익이 꽤 나더니, 어, 다시 올라옵니다. 뭐 다시 올라오면은 고점에서 추가를 하겠습니다. 지금 보면은 수급 매도의 매도존이죠. 수급 매도의 매도존. 예. 에, 자, 어, 다시 올라오면은, 어, 추가를 하겠다. 지금 그렇게 장을 보고 있고요. 자, 자, 여기서 자, 자, 다시 빠져줍니까? 아, 지금 보면은 목표가를 보면은 지금 목표가가 좀 남아 있어요. 어, 그러면 저점을 깨고 목표가는 영 점 칠이입니다. 어, 그러니까 저점을 깨고도 한참 내려가야 되는, 어, 그런 상황입니다. 이, 이 저점에서, 아, 저 수급이 지금 올라가면 안 되는데, <laughs> 어, 요 저점에서 일단 익청을 하고, 어, 다시 매도를 보겠습니다. 자, 요 직전 저점에서 조금 또 아쉽기는 해요. 이게 가면은 저점을 갈 텐데 목표가가 남아 있어요. 예, 일단은 자, 익청이 되었습니다. 자, 오십일만 이천 원. 자, 요렇게, 에, 아침에 우리가 첫 타를, 어, 확정을 짓습니다. 요 위가 요렇게 지금 매도존이죠. 매도존. 어, 그럴 때 이제 우리 요 수급이 매도였죠. 수급 매도의 매도존. 뭐 추가도 없이 아주, 어, 정, 정밀하게 잘 진입은 됐는데 얘가 지금, 어, 변경이 되죠. 어, 변경이 되니까 수익 줄 때 그냥 짧게라도, 어, 일단 익청을 했고요. 얘가 지금 만일에 요 일 점 오가요. 얘가 만일에 더 빠진다면은, 더 빠진다면은 제가 영 점 칠이까지 죽는다고는 했어요. 즉 저점을 깨고 한참 내려간다. 내려갈 수가 있다. 목표가는 영 점 칠이입니다. 요거 매도존이죠. 예, 수급 매도의 매도존. 자, 또 다시 또 매도로 진입을 하겠습니다. 아, 오늘 참 매수가 있었는데요. 아, 자, 일단 요, 요 매도 진입하고요. 아, 많이 올라오죠. 어, 옵션이 매수존이에요. 오늘 그 매수를 활용을 못했고, 이제 여기서, 어, 매도로 진입을 했습니다. 그래서 수익이 많이 나다가 다시, 어, 다시 올라오는데요. 올라오면은 뭐 추가하겠다 생각하고요. 자, 요렇게 매수가 많이 올라오는 이유는 지금 옵션이 매수존에 걸려 있거든요. 아, 역시 그 매수를 좀 받았어야 되는데, 아, 오늘 좀 그 옵션, 그 옵션 매수는 아주 강한 겁니다. 강한 거. 어, 조금 아쉽네요. 수익이 많이 나다가 다시 올라옵니다. 올라오면은 뭐 추가하겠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아, 그러면은 이제 이 직전 저점에서, 아, 일단 이청을 하겠습니다. 아, 한 시간 삼십 분입니다. 한 시간 삼십 분. 참 장도 지글지글하게, 어, 아주 끌고 있고, 아, 우리도 인내심도 대단합니다. 예, 기어코 이청을 합니다. 예, 자, 이청이 되었습니다. 자, 칠십이만 오천 원 요렇게 또 수익을 갖다 누적을 시킵니다. 그거는 지금, 어, 우리가 지금, 지금 여기 매도존이 있을 때 우리가 열한 시 일 분에 요걸 진입을 했어요. 열한 시 일 분이면은 뭐 한 이 정도 되죠, 그죠? 어, 지금 우리가 이제, 이제 요 매도존을 보고, 어, 어, 이, 요 매도존이죠. 야, 이 매도존일 때 요 수급은 지금, 지금 매도죠. 수급은 매도. 그래서 수급 매도의 매도존을 보고 무려 한 시간, 한 시간 삼십 분을 갖다가 사투를 부렸어요. 와, 진짜로. 어, 그 한 두 틱 더 수익을 내려다가 아까 이제 여기서 끊어 먹었으면은 간단했는데 요 한 두 틱 더 수익을 내려다가 한 시간 삼십 분을 어, 끊었지만서도 어, 결국에는 우리가 승리를 했습니다. 어, 요것도 이제 올라오면 이제, 이제, 이제 요런 데서 또 이제 이렇게 기다려 보면은 또, 또 여기가 매도존이 되죠. 그래서 오늘은 우리가 아침에도 매도 공략, 지금도 매도 공략. 왜? 수급이 매도니까. 그래서 매도가 오늘은 정방향입니다.